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1년에 한 번씩 신명의 밤에 제가 참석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인사드리게 됨을 늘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년, 재작년에 여성문화회관에서 할 때도 제가 참석해서 여러분들하고 마음으로 따뜻한 우정을 나누었습니다. 거여마천동에, 우리 거여동에 있는, 우리 동네에 있는 이 하나웨딩홀에서 오늘 행사하니까 더욱 마음이 수군해지고 안정되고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신명인 여러분, 저는 늘 오늘 같은 이날에 참석해서 여러분들을 뵐 때마다 마음속으로 참 대단하고 훌륭한 분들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분이다. 가장 어려운 때 역경을 이기고 여러분들은 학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졸업식 때 또 그렇지만 이 신명의 밤에는 졸업생까지 이렇게 모두 오셔서 같이 한 마음으로 신명을 사랑하고 신명학교를 발전을 위해서 같이 마음을 모아주는 여러분들한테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신명학교가 좀 어렵습니다. 내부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전에 보금자리 없이 여러분들 고생했던 배우 전당이 지금 현재 전당이 어려움에 있습니다. 그게 내년에 이전을 하라는 그런 구청 건물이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나마 우리 마천일동에 있는 그 구청에서 가지고 있는 건물에 보금자리를 마련해서 대응의 터전으로 삼고 있는데 그걸 나간다고 그러면 지금 무슨 대책이 있습니까? 이렇게
뒷발음을 제대로 못하신 것 같습니다. 올해 정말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올해를 마무리하는 12월 달이 되고 오늘의 송년이 밤이 됐습니다. 오늘 송년의 밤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밖에 날씨가 이렇게 쌀쌀한데 정말 신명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모였습니다. 그것이 우리 신명을 사랑하고 또 앞으로도 발전되는 큰 힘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들은 11월 달부터 행정사무감사를 마치고 서울시 예산을 예산결산위원회에서 어제 마무리 지었습니다. 서울시 예산이 대략 한 24조 정도 되고 그리고 그 예산을 지역별로 우리 또 송파에 가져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송파구 예산이 대략 한 4,800억 정도 되고 우리 서울시 예산이 24조 정도 됩니다. 따지면 우리 서울시가 큰 집이고 우리 송파구가 작은 집입니다. 그리고 서울시 속에 25개 자치구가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송파구가 서울시 도움 없이는 꾸려가기 매우 어렵고 그 예산의 대부분은 서울시 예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청장이 예산을 쓸 수 있는 순수사업 예산은 한 300억 정도 되고 또 우리 서울시 개인의원이 예산을 지역으로 가져올 수 있는 예산들이 대략 100억 이상 정도 이렇게 노력하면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에도 지금 예산을 많이 그 예산 심의하면서 많이 배정을 시켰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그 천마근린공원 내에 인조잔디구장 개보수 비용에서 배정을 실제로 했고 또 우리 지역의 안전 교통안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안전재단에 또 예산을 많이 지금 배정을 했습니다. 우리 신명중학교도 지금 여러 가지 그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까 김철한 의원이 대부분의 얘기를 다 했지만 구청 건물인데 구청에서 갑자기 비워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정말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들도 서울시에서 또 도와줄 수 있는.
모두의 행복과 평안을 위하여 건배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신명의 졸업 가족 모두의 축하의 밤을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 신명학교의 훌륭한 교육이 계속 더 빛나기를 빌고 신명 모든 가족의 이동철 교장 선생님을 중심으로 한 모든 가족의 건강과 행운을 빌면서 제가 위하여 하면은 다 같이 신명, 신명, 신명 화이팅 그렇게 해주십시오. 예, 다 같이 이 잔을 높이 들어서 다 같이 위하여 신명, 신명, 신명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꿈속에 언제나 살고 있다. 가슴을 치는 슬.